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귀 목사입니다. 네, 오늘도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하 4장이죠. 4장 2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 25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밭을 아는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마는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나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자기의 침상에 눕혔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아가니라. 아멘. 네, 열왕기하 4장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열왕기하 4장은요, 선지자 엘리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4장에서 선지자인 엘리사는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하는 것이죠. 기름을 이렇게 그릇을 가져와서 그 그릇을 기름으로 채우는 기적, 이 앞에 있었던 이야기이고, 그 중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본문이랑 연결되는 얘기는 뭐냐면은 이 지금 이 아이가 죽은 여인 이야기잖아요. 이 여인은 원래 이제 남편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아이를 가질 수 없었던 수넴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생명을 잉태하도록 엘리사가 예언을 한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생명을 잉태해서 낳은 아들이 지금 죽은 겁니다.
이 아이가 자라가지고 곡식 거두는 곳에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머리가 아팠는지 내 머리야, 내 머리야 이렇게 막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수넴 여인의 남편이었던 이 사람이 이 아이를 자기 아내에게 보내는 것이죠. 급히 아이를 어머니에게 보내는데 아이가 그만 죽어버린 상황인 겁니다. 지금 이게 오늘 본문의 배경이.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때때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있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도 심지어 인생 가운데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여인에게 정말 이해하지 못할 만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을 잃게 되는 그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근데 그런 상황들이 생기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요, 그냥 작은 억울한 일 하나가 생겨도요, 난리를 부립니다. 내 마음이 이래요. 내가 너무 상처받았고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거를 온 동네방네 다 이렇게 얘기를 할 확률이 너무 높아요. 심지어 이 여인은 지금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잖아요. 이제 이 정도의 이제 어려움이 닥쳐오면은 정말 감당이 안 되는 상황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주로 어떻게 하냐면 내 이 아픈 마음 가운데 있는 분노와 여러 가지 것들을 알아달라고 사람들에게 사방팔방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기 때문이죠. 어쩌면 이 아이의 어머니라면 더 그럴 수가 있죠. 별의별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심지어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내가 원래 애를 가질 수 없었다는 거를 나도 알고 모든 사람 다 아는데 그냥 하나님이 내가 애 없는 상태에서 그냥 내버려 두셨으면 지금 이런 고통은 겪지 않았을 거 아니냐. 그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마음 아프게 힘들어하지 않지 않겠냐. 그럴 수가 있는데 보통 이제 심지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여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이렇게 보면은 이 여인은 아이를 선지자 엘리사가 머물던 침대에 눕힙니다. 죽은 아이를, 자신의 아들을 선지자 엘리사가 평소 때 자던 그 침대에 이렇게 눕혀놓고 나서 남편을 불러서 아주 침착하게 이야기합니다. 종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달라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빨리 다녀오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참 이게 재미난 게 뭐냐면 지금 이 여인은 요 상황 가운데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아이가 죽었다는 부분을 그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자기 남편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이 왜 가려고 하냐, 초하루나 안식일도 아닌데 왜 선지자를 찾아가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걸 보면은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선지자 엘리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초하루이거나 안식일에만 만나 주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여인이 지금 자기 남편에게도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거죠. 왜 그랬을까?
여러분, 이것은 지금 이 수넴 여인이 가진 믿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면, 그래서 그를 붙잡고 계신 하나님의 그 능력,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능력이 임하면은 내 아들 지금 죽은 이 상황 속에서도 부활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이 여인에게 있었던 것이죠. 정확한 해결에 대한 생각을 하지 못했을지라도 어떻게든 하나님 사람을 만나야 된다는 그 일념하에 지금 엘리사에게로 달려가는 겁니다. 25절, 26절에는 심지어 이렇게 써 있어요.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엘리사는 지금 그 아들이 죽었다는 걸 모릅니다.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자기 사환, 그 여인을 보고 사환을 먼저 보냅니다. 평안하냐라고 물어보라는 거예요. 인사를 나눈 거죠. 참 재미난 게 뭐냐면요. 지금 이 여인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보낸 것은 자기 사환이잖아요. 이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갈 때 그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을 만났을 때에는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건데 이 여인은 사환 게하시에게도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내 아들이 죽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면 평안하다고 대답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 평안한 겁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의 우리라면 난리가 날 거예요. 이 고통은 여러분 감당하기 쉬운 고통이 아니에요. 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그 고통입니다. 누구든지 옆에 누가 있건 간에 상관없이 붙잡고 나 지금 너무 힘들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상황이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라고 원망하고 난리를 피울 수 있는 그 상황인데 이 여인은 심지어 선지자의 사환에게도 지금 현 상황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27절과 28절 이렇게 써 있어요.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자, 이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그 순간 이 사람이, 그 여인이 그 선지자 엘리사의 발을 안습니다. 이 발을 안은지라라는 이 표현 자체가 이 사람의 간절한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지금 수넴 여인은 오직 이 상황을 해결할 능력이 있는 하나님 사람 엘리사에게만 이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지금 이 상황적인 부분들이 우리에게 이야기해주는 바가 있는 것이죠. 이 수넴 여인을 보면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누구를 찾아가십니까? 누구에게 말하십니까? 그리고 누구를 붙잡고 의지하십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붙잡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세상이 이야기하는 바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참된 평안도 위로도 있지 않아요. 사람들이 서로 내가 가진 그 어려운 이야기들을 한두 번 들어줄 수는 있어요. 근데 계속해서 주변에 똑같은 얘기들 하잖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말 더 이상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내 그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사람에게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람에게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해결해 주시고 그 상황을 알아주시는 분이시다는 것이죠. 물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을 보내주시는 거 아닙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대원칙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에 능력이 없는 사람들, 우리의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는 그 사람들을 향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 가진 사람들이 종종 어떤 일이 있냐면 그 실망감이 너무 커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않는 거죠. 그러고 나서 원망을 많이 이렇게 뿜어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원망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이 여인이요, 엘리사가 이야기하는 것도 안 듣습니다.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환 게하시에게 명령을 하는 거죠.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그 누워있는 아이 얼굴에 놓아라. 그럼 이제 해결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그 엘리사의 말에 그냥 오케이, 알았어요, 이 낫겠네요 하고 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엘리사가 함께 가야 된다고 계속 떼를 쓴 거 붙잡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올바랐다는 게 나중에 드러나요. 게하시가 지팡이를 놓았지만 아이가 살아나지 않은 것이거든요. 오늘 엘리사는 그 아이에게 나아갑니다. 이 34절과 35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 한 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아멘. 여러분, 이 광경은 엘리야가 이 그 여인의 아이를 살렸던 그 광경과 흡사합니다. 비슷한 장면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그 사역을 계승한 자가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비슷한 장면이 나오는 거거든요. 엘리사의 이 4장에서의 보여준 이 아이를 살리는 기적은 하나님의 능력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사망과 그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 믿는 성도들 역시도 그 승리 가운데 참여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궁핍한 자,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4장에서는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살아나갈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나아갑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그 상황을 해결해 주실 때까지, 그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를 멈추면 안 되는 겁니다. 간구해야 합니다. 어려울 때 어떤 상황까지 가야 되냐? 우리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려울 때 여러분들을 누구를 의지하시나요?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어떠한가요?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우리가 그 능력의 하나님 바라보고 달려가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찬양 이렇게 좀 나누기 원하는데, 이 찬양이 제가 너무 사랑하는 찬양인데 한번 했었던 찬양이에요. 근데 사실 지금 잘 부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주만이라는 찬양인데요. 한번 찬양하기 원합니다. 함께 아시는 분들 함께 찬양할까요? 주만이 나의 영혼을 이끄시며 캄캄한 발 아래 빛을 비춰주시네. 주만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골짜기를 하늘길로 만드시네. 아버지여, 오랫동안 원했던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나라에서 주의 자비와 인자하심 바라보며 주와 함께 주의 뜰에 거니는 것. 주만이 나의 영혼을 이끄시며 캄캄한 발 아래 빛을 비춰주시네. 주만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며 사망의 골짜기를 하늘길로 만드시네. 아버지여, 오랫동안 원했던 내 평생의 소원 주님의 나라에서 주의 자비와 인자하심 바라보며 주와 함께 주의 뜰에 거니는 것. 오, 나의 인생의 길이 가시밭 길이라도 주만 함께 하신다면, 주만 함께 하신다면 내 아버지의 품 안에서 사랑을 노래하리. 내 아버지의 품 안에서 사랑을 노래하리라. 아버지여, 오랫동안 원했던 나의 평생 소원 주님의 나라에서 주의 자비와 인자하심 바라보며 주와 함께 주의 뜰에 거니는 것. 사랑해 주님, 오늘 이 찬양의 고백처럼 하나님 나의 영혼을 이끄시며 주님 나의 삶의 그 빛이 되시는 주님, 주만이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생명이신 줄 믿사오니 우리가 주님 다른 것 의지하던 모든 시선과 모든 손들과 모든 주님 다른 것들 가운데 찾아가서 말하던 입술이 멈춰지고 주님께 다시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에 힘겹고 어려운 일들이 왜 이리 많습니까, 주님? 날마다 그 낭망하고 어려운 마음 가운데에 있을 수 있지만 주님 그 가운데에 그 어려운 상황들 속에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그 어려운 상황과 환경들을 통하여 주님을 더욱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동행하여 주실 주님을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